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어떤 종목 이야기해 볼까요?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매수해도 될까요?
아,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지금 매수해도 되냐고요?
네네.
자금의 여유가 좀 있으세요?
네.
아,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게 어떤가 궁금하실 거죠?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요거 사도 되는지 문현진 전문가랑 얘기해 볼게요.
네.
네. 자, 전문가님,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사도 될까요?
현금은 어떻게 마련하셨어요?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있었어요.
가르쳐주고 있는 게 있었어요?
네.
다른 종목은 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현금만 딱 들고 계세요?
다른 종목 있는데요. 너무 많이 빠져서 그거는 오래된 거라서 지금 그냥 말씀 못 드리고요. 기다리고 있어야죠.
그럼 다른 종목 하나 있는 거예요?
아니요, 몇 가지 있어요.
몇 가지 있어요?
네.
제가 만약에 시청자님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신규 매수해서 종목을 늘리지 않고 내가 들고 있는 종목 추가 매수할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이게 뭐냐면은 매매 중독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매매 중독.
네.
한번 입으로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매매 중독.
매매 중독.
예, 이게 뭐냐면은 뭘 사야지만 내가 주식을 하는 것 같고 뭘 팔아야지만 주식을 하는 것 같다라고 착각을 할 때 매매 중독 걸리거든요. 그러면 종목 개수가 자꾸 늘어나요.
네.
현금 생길 때마다 내 종목을 추가 매수하거나 어떻게 어루만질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자꾸가 종목을 늘리는 선택을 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은 비중이 5%인데 늘어나 있고 막 1%인데 늘어나 있고 이래요. 그래, 그게 매매 중독 때문에 그래요.
네.
근데 지금 시기는 신규 종목을 사는 것보다 오히려 들고 있는 종목을 추가 매수 자리를 봐가지고 매수가를 낮춰서 어차피 기술적 반등 들어올 거예요.
네.
그때 탈출해서 그걸 현금화 시켜서 또 다른 종목을 어루만져서 살려나가야 되는 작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는 종목만 봤을 땐 사도 돼요.
네.
지금 좋은 자리고 솔직히 뭐 지금 이 시장에 사면 안 되는 종목 없어요. 다 사도 돼요. 근데 지금 시기에 종목을 늘려야 될까라는 질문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현금만 100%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면은 다른 종목을 좀 더 어루만지시고 추가 매수를 좀 노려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전략 드릴게요.
네. 아, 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다른 새로운 종목 자꾸 산다고 해서 좋은 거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매수해도 괜찮을지 여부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뭐 현금만 가지고 계시다면 지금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사도 되는데 다른 종목 때문에 아마 걱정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시청자님이 그러셔가지고 뭐 추가 매수를 한다든지 다른 종목 탈출하는 전략을 다음에 한번 또 저희한테 전화 주셔가지고 그 종목 탈출하는 방법도 한번 추가 매수 해도 될지 그런 것도 한번 여쭤보시면 더 좋은 해결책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전화 또 연결해 볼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떤 종목 가지고 계세요?
아, 저기, JYP 엔터테인먼트인데요.
JYP Enter요.
네.
매수가랑 비중은요?
아, 매수가는 29,000원이고요. 비중이 많아요.
얼마나 되세요?
50%인데요.
비중 50%?
네, 저는 좀 이거를 좀 많이 내려갔잖아요.
네.
그래서 좀 추가 추매를 좀 해도 될는지, 네.
추가 매수할,
좀 그게 궁금해서 좀 상담 좀 받고 싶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JYP Ent 이거 추가 매수해도 될지 알아볼게요.
네. 네.
네. 자, 전문가님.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추가 매수를 해도 될지 이런 시청자분이 딱 오셨습니다.
비중이 50%고 그리고 상담을 하실 때 처음부터 스스로가 알고 계세요. 비중이 좀 많아요 라고 이렇게 깔고 시작을 하시거든요.
네.
많은데 더 늘리지 마세요. 왜냐하면 지금 비중이 많고 50%인데 손실 나고 있는 그 비율이 한 46% 거의 반토막 났잖아요. 그죠? 근데 이 46%의 손실 금액이 괜찮으세요?
네?
46% 손실 나고 있는 이 금액이, 예, 지금 손실 금액이 좀 버티기 괜찮으세요?
네네네. 네, 네, 괜찮은데요?
아, 이 정도 가지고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니, 예, 예, 예.
이 정도 잃어도 괜찮아요?
아니, 이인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저는 뭐,
왜 잃는다 생각을 안 해요? 주식을 잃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 사태가 좀 좋아지면은,
사태가 좋아져도 좋아지는 게 따로 있는 거지.
아, 그래요?
예. 이 돈 날려도 괜찮으세요? 지금 손실 금액.
날리면 안 되죠, 멘토님. <laughs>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지금 만약에 비중을 더 늘렸는데 또 떨어지면 어떡하실 거예요?
아, 저는요, 이거를 좀 더 사면은 이게 뭐야, 단가가 좀 낮춰지잖아요.
낮춰졌는데 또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아, 그렇죠?
네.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네네.
주식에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격언이 뭐냐면 주식 격언, 옛날 속담 같은 거예요.
네.
명언 같은 거.
네.
주식 격언 중에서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해라 이런 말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시청자님 이거 감당하기 힘드실 거예요. 그죠? 손실률도 감당하기 힘들고 손실 금액도 지금 만약에 안 올라오고 계속 빠지고 시간 몇 년 들고 갔는데 얘가 7,000원까지 빠지면 어떡할 거예요? 다 반나오겠죠. 그죠?
네.
그런 일이 발생이 되었을 때 시청자님이 엄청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가 매수 비중을 더 늘리지 않는 게 좋다 생각이 들고요.
네. 아, 네.
JYP Enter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다수의 종목은 지금 사도 되는 시기예요. 뭘 사도 돈 버는 시장이에요.
네네네.
근데 샀다 해서 지금 당장 오늘 바로 수익 나진 않고요.
네.
좀 흔들어대거나 좀 더 추가 하락이 있을 수도 있겠죠.
네.
그죠?
네네.
지금 TV에 나온 전문가들이 더 안 빠질 것 같습니다. 뭐 조금 더 기다리면 바닥권인 것 같음에도 계속 빠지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감당이 안 되는데 추가 매수를 해서 비중을 늘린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기다리셔가지고 오히려 2만 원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그때는 시장이 좀 어느 정도 회복하고 있는 거니까 그때 비중을 좀 늘리시거나 전화를 다시 주시는 게 좋은 거지 지금 당장 추가 매수 할까요?
네. 네. 아, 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감당할 수 있는 그 금액을 잘 선설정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JYP Ent를 추가 매수해도 될지 여부를 알아봤는데요. 지금 당장 하는 것보다는 조금만 더 시간을 가지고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고 추가 매수하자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